그 망리단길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지하철 6호선 망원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준공은 2018년 7월에 준공이 완료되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층수는 총 5층 중에 5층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적은 대지 면적 24.50제곱미터이고요. 전용은 35.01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은 약 15평형으로 투룸인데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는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 이렇게 발코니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다음에 요 대한 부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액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갭 투자를 하시기 전에 체크하실 부분 한 4가지 정도만 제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직주 근접 부동산인가인데요. 본 매물은 업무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상암 DMC라든지 여의도 그리고 마포 법원을 교통을 이용하신다면 20분대로 이용이 가능한 업무 중심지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생활시설이 있는가인데요. 바로 옆에는 망리단길과 그리고 홍대의 어떤 문화거리, 그리고 신촌에 있는 현대백화점, 그리고 주변에 하늘공원과 평화의 공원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개발 호재가 있을 것입니다. 본 매물에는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개발 효과가 계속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그 위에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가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주 수요도 튼튼하게 받쳐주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풍부한 임대 수요를 받침하고 있는가인데요. 본 매물에는 업무 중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포에 있는 업무 법원 단지라든지 그리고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 DMC존, 그리고 길 건너 강 건너 쪽에 있는 여의도 생활 중심 지역까지 다 임대 수요를 충분하게 받쳐줄 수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 대한 입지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본 매물의 위치는 여기고요. 바로 근처에 평화의 공원과 하늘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평화의 공원 주변에는 마포 농수산물 시장도 있어서 시장까지 이용이 굉장히 가깝겠고요. 자, 동쪽으로는 홍대와 그리고 신촌이 있는데 신촌에 있는 현대백화점까지도 자, 지하철 세정거장으로 이용이 가능하실 도록 가깝게 되어 있고요. 상암 DMC까지도 이용하시는데 지하철역으로 세정거장으로 이용이 가능할 정도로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겠습니다. 자, 강 건너 쪽에는 여의도 중심지구죠. 여의도 업무 중심지역까지도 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신다면 한 20분 내외로 다 이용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본 매물에서 한강 이 망원지구까지는 도보 한 5분 거리 내외에 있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주변의 입지들이 잘 갖춰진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 대한 투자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는데요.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합정 재정비 촉진지구는 중심지구에 해당하는데요. 이 중심지구에 해당하는 중에서도 여기는 주상복합 등으로 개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는 가재울 재정비 촉진지구가 있는데요. 지금도 현재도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계속 개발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도 시세 차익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매물 위에서 보시면은 상암 DMC부터 홍대까지도 이렇게 다 직주 근접지까지 이용이 다 가능하신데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다른 이 가장 포인트보다 이 경리단길과 맞먹는 망리단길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태원에는 경리단길이 있다면 이 마포에는 이 망리단길이 대표를 하겠습니다. 망리단길에는 그 예전부터 오래된 지역인데 맛집도 많고 특색이 있는 그런 식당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도 주말에 이 지역을 갔었는데 제가 이 지역을 둘러보고 망리단길에서 맛있는 맛집을 들려서 먹을거리도 먹어보고 또 단지 주변을 좀 돌아봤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비가 정말 잘 돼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 대한 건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3베이 구조와 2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변 신축 대비 시세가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남서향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햇빛이 길게 들어오는 장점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변이 굉장히 쾌적하고 조용하고 거주하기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망리단길과는 거리가 적절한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주말에 너무 혼잡하지 않고 쾌적한 이용도 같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본 매물은 5층에 있는 총 노얄 세대층에 있는 5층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가 기본적으로 설치 완료되어 있고 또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어서 주차 문제도 걱정이 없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등 옵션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본 매물에 대한 가격 정보 말씀드릴게요. 자, 분양가 2억 8,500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2억 5천만 원에 가능하시겠습니다. 월세 이용 시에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55만 원 정도 수익이 예상되고요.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1억 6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본 매물의 갭 투자는 전세 이용 시 약 3,500만 원이라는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시고요. 월세 이용 시 보증금, 대출금 포함하여 약 7,500만 원의 본 매물에 투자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망리단길에 위치한 투룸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자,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투룸 오피스텔인데요. 한번 지금 만나보실게요. 자, 위치는 지하철역 3호선 남부터미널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준공은 2019년 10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14층 건물로 두 동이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117세대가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4층에 위치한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자, 전용 면적 29.98제곱미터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약 43제곱미터로 13평 정도 되는 투룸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구조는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그리고 발코니 또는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수익형과 차익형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요 네 가지 포인트 정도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역세권 부동산인가 이 부분인데요. 수익형과 차익형 매물에서 기본적인 대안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의 도로망이라든지 대중교통망이 잘 갖추어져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상업시설이 우수한가인데요. 기본적으로 역세권들은 상업시설이 우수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주변에 중학교라든지 초등학교라든지 고등학교까지 있다면 아무래도 금상첨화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시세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는가인데요. 시세 상승은 개발 호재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개발 호재들을 미리 좀 알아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가격 경쟁력이 있는가인데요. 본 매물이 다른 매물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이 너무 높다라고 하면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대부분 시청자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실 때 이 1번과 2번과 3번을 많이들 검토를 하시는데 이 대상 부동산의 경쟁력을 많이 놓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본 매물이 들어서는 위치에 원룸이 많은 지역인지 투룸이 많은 지역인지 또 원룸을 선호하는 지역인지 투룸을 선호하는 지역인지 이런 부분들을 꼭 분석을 하셔야 되고요. 이 지역에 들어오는 수요층조차도 조사를 한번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로 인해서 투자에 대한 안정도를 더 높이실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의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이 위치한 위치는 여기고요. 3호선 남부터미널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주변은 업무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서초 법원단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서울교대대학교도 있고요. 자, 길 건너 쪽이죠. 국제전자센터 그리고 남부터미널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 본 지역은 상업지역에 되어 있습니다. 이 상업지역 내에서도 이 제일 중심적인 부분 대로변 쪽에 가까운데요. 이 지역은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시세 상승이 꾸준하게 일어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매물이 혹시 이 상업지역 내에 다시 분양을 한다면 아무래도 시세 차익은 아무래도 분양가를 높여서 분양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갭 메우기 등이 편하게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본 매물의 개발 호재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2019년 개통 예정이죠. 서리풀 터널이 개통됩니다. 상반기로 예정이 돼 있고요. 이게 개통할 시점이면 지금 항상 정체가 되던 테헤란로가 한층 숨을 돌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경부선 지하화 사업이 예전부터 추진 중인데 지금 많이 추진 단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부선 지하화 사업이 진행이 되면 이 강남권과 서초구가 서로 편하게 교통을 할 수 있는, 서로 입지를 같이 나누어 쓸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더 번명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가격의 어떤 평준화를 이룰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지역이고요. 자, 정보사 부지 개발 사업을 진행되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서초구는 문화의 단지다, 문화의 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입지의 호재들이 본 매물의 수혜지 안에 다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데요. 이 지역의 기본적인 어떤 호재들은 이 본 매물에 계속 지속적인 시세를 견인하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또 가장 큰 어떤 호재를 말씀드린다면 이 남부터미널 현대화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남부터미널 현대화 사업이 진행이 된다면 아마 이 본 매물의 시세 차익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의 단지 평면도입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다용도실 또는 발코니가 있고요. 아파트형 오피스텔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3베이 구조와 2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햇빛이 항상 강하게 들 수 있게끔 배치를 하여서 체감도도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매물에 대한 가격 정보 한번 말씀드릴게요. 분양가격 3억 7,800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3억 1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월세 임대 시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120만 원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대출 가능 금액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약 한 1억 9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자, 실투자 금액으로 전세 이용 시 약 6,800만 원에 본 매물에 투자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월세 이용 시 대출 포함하여 약 1억 5천만 원의 투자가 가능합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신다면 여러 가지 세제 혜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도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안내해드렸습니다.